이번에는요, 아, 해외 배대지를 이용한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어, 요 마이크를 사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배대지, 어, 회사 사이트를 가입을 하셔야 돼요. 어, 배대지 사이트 가입이나 아마존 가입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사이트 가입하고 똑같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고요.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좀 작네요. 볼륨이 느껴져요. 아, 일단은 아이포터에 가입을 하시고 나서 미국 주소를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미국 주소가 세 군데가 나옵니다. 어, 세 군데 어디를 배대지 주소로 사용하셔도 문제는 없는데요. 음, 어딜 선택하냐에 따라서 배송비나 아니면은 tax가 틀려지거든요. 배송 대행 안내를 한번 볼게요. 어, 저는 아이포터만 사용해 봐서 아이포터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를 보면 되나? 어, 여기 뭐 sale tax 부과 여부 확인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무게 계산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고, 음, 그리고 배송 시간이 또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뭐 배송 자체가, 어, 뭐 아마존 프라임처럼 하루 이틀 배송되는 걸 선택하지 않으신다면 배송은 아마 일, 이 주일 정도 생각하시는 게 맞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배송 기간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어, 중요한 거는 배송비죠, 배송비. 어, 오레곤 같은 경우에는요. 아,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되나? 음. 오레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실무게와 부피무게 중 큰 쪽을 적용한다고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부피가, 무게는 많이 안 나가고 부피가 큰 거라면 오레곤으로 선택한다면 무조건 부피 무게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배송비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캘리포니아나 뉴저지 같은 경우에는요, 어, 실무게와 부피, 부피 무게 차이가 이십 파운드 이하인 경우에는 무조건 실무게를 적용하게 돼 있어요. 어, 일월 삼십일일까지라고 돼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음, 실무게와 부피 무게가 얼마 차이 안 나고 부피가 커서 부피 무게가 좀 더 나는 경우에는 이십 파운드 이하에는 실무게 적용이니까 배송비가 조금 더 덜 들겠죠. 어, 요런 차이가 있고요. 오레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주에 비해서 음, tax가 적게 붙는, 안 붙나? 여하튼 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뭐 상황에 따라서 배대지 주소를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아마존에, 어, 요거를 다 입력해 놓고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어, 그리고 구매 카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국민은행 마스터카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뭐 킨들로 책 같은 거 다운받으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뭐 마스터카드가 주소지를 미국으로 인식한다나 뭐 그래서 좀 유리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갖고 있는 카드가 비씨카드가 현재는 없고 마스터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 점도 있지만요. 어, 간단하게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바로 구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아마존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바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엑스엘 마이크, 템포 마이크고요. 색깔이 흰색하고 회색이 있는데, 음, 뭐 이 색이 지금 현재 세일이 많이 되고 한 만 원 정도 더 싸고, 계속 보니까 또 이 색도 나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실버로 구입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 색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만 원 정도 싸니까 그냥 그 이게 뭐더라? 팝필터? 팝필터? 어, 좀 팍팍 터지는 소리 줄여주는 필터 요거랑 같이 해서 칠십칠 점 오팔 달러에 구매를, 어, 사실은 했습니다. 했는데 요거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면요. 음, 잠깐 이제 카트에 담겨졌다고 나오네요. 카트를 보면, 어, 지금 두 개씩 돼 있는데 이걸 하나씩, 어, 하나씩 만들어 줄게요. 네. 하나씩 바꿔줬고요. 칠십칠 점 오팔 달러라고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요. 포틀랜드로 돼 있네요. 포틀랜드고 칠십칠 점 오팔.
아, 포틀랜드. 아, 이게 오리건이에요. 오리건. 오리건의 포틀랜드 시예요. 오리건이고요. 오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금이 안 붙어요. Tax가 빵원이죠. 빵원이라서 그대로 칠십칠 점 오팔 달러인데, 어, 캘리포니아 볼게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로 바꿔주면 tax가 육 달러가 붙네요. 육 점 공삼 달러. 마찬가지로, 음, 뉴저지로 바꿔줄게요. 뉴저지로 바꿔주면 사 점 육구 달러가 붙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리건으로 해주는 게 가장 저렴하겠죠, 가격이. 거기다가 제가 주문하는 제품들이, 어, 부피 무게가 많이 나갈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음, 요걸로 그냥 오리건으로 주문해 주는 게 맞아요. 어, 저는 카드까지 다 등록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이 Proceed to Checkout을 누르면 바로 한 번의 클릭으로 주문이 완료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주문이 완료가 된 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세요. 어, 저는 뭐 선글라스도 하나 저렴한 거 더 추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요 내용을 아이포터에 구매 대행 신청을 해야 돼요. 잠깐 있자. 구매 대행 신청을 어떻게 하더라? 음, 여기 눌러서 하던가? <laughs> 저도 오랜만에 해서, 아, 여기 배송대행 신청하기 나오네요. 네, 누르고 뭐 과세가격 십오만 원 초과하면 통관시 관부세가 발생하며 관부세, 관부가세를 납부하셔야 배송이 완료됩니다. 뭐 요런 내용이 있네요. 세관 수입 시에 물품을 일 플러스 일로 받아서 하나를 무료로 받았다 하더라도 세관에서는 물품을 금액이 아닌 가치로 판단하기 때문에 실제 그 물품의 판매 가격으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아, 고객분께서 판단하에 금액을 반반씩 기재할 수는 있지만 성실신고 시 세관에서 과세 추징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물품의 금액이 아닌 가치로 판단한다는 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샘플을 영 달러로 기재할 경우, 어, 모두 신청서상에 기재하고 물품을 받아야 합니다. 영 달러라고 하더라도 최소 영 달러 이상으로 기재해 주, 주셔야 하며, 어, 과세 추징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샘플이나 뭐 그런 걸 받는 것보다는 세트로 되어 있는 게 차라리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트 가격으로 입력을 하면 되니까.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오레곤으로 주문을 했으니까 오레곤 선택하고 다음 단계 넘어갈게요. 뭐 이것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읽어보시고요. 뭐지? 선택하신 쇼핑몰의 아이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아, 이메일 주소. 이렇게 하고 주문 정보 불러오기 하면 되나? 아, 이거 또 이걸 입력해야 돼. 어, 이거를 그 이렇게 하지 않고 해도 될 거예요, 아마. 음, 여기에 주문 정보를 바로 입력을 해서 다 입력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번거로우니까 새로 서비스를 넣었나 봐요. 오케이, 나왔네요. 음, 이거 클릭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건가? 눌렀는데 왜 반응이 없죠? 크롬이라서 그런가? 아, 이거 왠지 크롬이라서 이럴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럼 뭐 익스플로러를 해야죠. 익스플로러를 원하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면은 뭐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잖아. 너무 너무 간단해졌는데요. 오레곤 다음 닫고 닫고 닫고. 원클릭 배송 신청을 사용하신 경우 품목, 수친 정보, 박스 제거 옵션 등은 회원님께서 직접 적어주셔야 합니다. 수량, 상품가 등은 추가적으로 정확히 회원님이 주문하신 것과 동일한지 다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음, 얘선 확인을 하라는 거네. 어, 아, 한 번에 입력이 됐어요.
어, 그래요. 음, 확인을 한번 해보죠. 어, 이거는 입력 안 해도 되나? 자동 입력이 안 됐네. 아까 뭐라고 했지? 품목, 수친 정보, 박스 제거 옵션. 아, 직접 넣어야 되는구나. 아, 품목이 아이티 전자제품이잖아요. 음, 여긴 것 같은데? 전기 컴퓨터 용품. 아, 마이크는 없네요. 그냥 못 누르네. <laughs> 아, 이게, 이게 제일 헷갈려. 품목이. 아, 맨날 이래. 딱, 딱 들어맞는 게 아니라서 그냥 뭐 피씨 부품이라고 나왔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네. 그냥 뭐 여기 상관은 없으니까 위 품목 이외 일반 이렇게 해야겠다. 일반 통관. 트래킹 번호가, 아, 이게 주문을 하고 나면요. 주문을 하고 나면 원래는, 어, 트래킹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운송장 번호하고 현재 어떤 상태인지가 표시가 돼야 되는데 아직 얘네들도 붙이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운송장 번호가 아직 안 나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확인을 해서 운송장 정보가 뜨면은, 어, 그때 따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지금은 못하고, 음, 뭐 색상은 black and red. 사이즈? 사이즈는 없잖아. 음, 뭐 자동으로 입력 잘 됐겠지. 뭘 확인하라고 했지? 수량과 상품가. 음, 수량, 상품가 맞고, 음, 여기는, 여기도 뭐 일반 통관. 어? 일반 통관하면 오래 걸리나? 일단, 일단은 일반 통관 해볼게요. 어, 색상? 이것도 black and red. 위에 거 복사해서 붙여야겠다. 아, 요게 선글라스인데, 선글라스. 선글라스가 있나? 안경?
아, 안경? 안경이 따로 없네요. 그죠? 뭐, 에이, 그러면 뭐 일반 통관인가 보지. 어, 색상은, 색상은 어떻게 되지? Red? Red라고 하자. Large lens red. 아, 여기 한번 봐야겠다. 좀 더 설명을. 아, 여기, 음, 아, 이 사이트로 들어가 봐야겠네. 옵션이 어떻게 선택돼 있나? 아, 여기, 여기 나왔네요. Red Animal Double Amber Lens. 요거 복사하면 되겠네. 예전에는 일일이 다 확인해서 넣었어야 됐는데, 어, 기능이 추가가 됐네요. 편하다. 좋네. 우먼이라고 할까? 여성용이니까. 어? 이게 E가 아닌가? M인가? A인가? 아, 헷갈려. 여성을 위한 for woman. 에? E네? <laughs> 아이, 이런. 이거 다시 촬영할까 이거? 아, 창피해. 본지가 오래돼서. 오래돼서 그래요. 어, 이렇게 됐고, 가격도 대충 맞는 것 같아요. 구십칠 점 오칠 맞나? 구십칠 점 오칠 딱 맞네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이미지? 아, 이미지 등록이 안 돼 있어? 사진 등록 완료 떴는데 어디? 클릭 한번 해볼까요? 아, 이미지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됐고, 세금 없고, 배송비도 없고, 할인 금액? 몰라. <laughs> 아, 이제 여기에 박스 제거 옵션이 있는데요. 원래 박스 보존을 하면은 박스 안에 배송 박스, 배송 박스 안에 원래 박스가 들어가요. 무게가 좀 더 증가하는 단점은 있는데요. 박스가 두 개니까 아무래도 좀 더 안전하게 되겠죠. 그리고 상품의 박스를 보존해서 뭐 나중에 중고거래 할 때 고려를 해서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요. 어, 원박스 제거를 하면 안에 뭐 스티로폼이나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게 있을 때는 원박스 제거를 하는 게 유리하겠죠. 저는 뭐 어차피 주문한 제품들이 박스가 큰 것들이 아니니까 원박스 보존으로 하겠습니다. 어, 뭐 그냥 모든 구성품 제거하지 말아달라고 해야겠다. 아, 이거 안경이니까 조심해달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수령 주소 같은 거를 넣게 돼 있네요. 이건 뭐 한국 주소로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어, 제 거를 넣고 넘어갈게요. 뭐 어려운 거 없죠. 어, 사업자 어떻게 할 거냐, 수령인 정보, 이름, 연락처, 주소, 기타 요청 이렇게 되니까 별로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어, 주소를 입력을 하고 음, 완료를 눌렀습니다. 음, 한번 내용 확인을 해볼까요? 예, 어, 내용을 보니까요. 뭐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상품 이미지 들어갔고, 상품명, 브랜드, 뭐 단가, 수량, 뭐 전부 다 들어갔네요. 이미지까지 다 들어갔네요. 가격, 그 다음에 뭐 무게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되면은 신청은 완료가 된 거예요. 나중에 어, 확인을 해서 트래킹 번호, 음, 배송 번호, 배송장 번호를 확인을 해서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수정을 눌러서 트래킹 넘버를 넣어주면 됩니다. 어, 세 개 다 넣어주면 되고요. 똑같은 번호로 한꺼번에 신청하니까 같은 번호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오레곤에 있는 배송 대행지에서 물품을 받게 되면 문자로 연락이 와요. 어, 회원 가입 시 남겼던 문자로 만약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무슨 문제가 있다, 어떻게 할 거냐, 연락이 전화로 오거든요. 어, 그거는 뭐 그때 상황에 맞춰서 조치하면 되고요. 음, 아무 문제가 없고 무게까지 다 재고 나면 배송비를 내라고, 어, 나오거든요. 그럼 다시 이쪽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셔서, 어, 배송비를 여기서 결제를 하시면 이쪽에서 항공택배로 보내줍니다. 어, 원래는 예전에는 이 기입하는 부분이 되게 좀 번거로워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 너무 편해졌네요. 이제 뭐 그런 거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네요. 아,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어, 구매 대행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